안녕하세요, 여러분. 혹시 요즘 속이 더부룩하거나 변비나 설사로 불편하셨던 적 있나요? 그럴 땐 장 건강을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. 오늘은 우리 몸의 두 번째 뇌라고 불리는 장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프로바이오틱 식품들에 대해 함께 알아볼게요. 먼저 프로바이오틱스가 뭔지부터 간단히 설명드릴게요. 프로바이오틱스는요, 우리 장 속에서 좋은 일을 하는 유익균이에요. 음식을 잘 소화시키고 면역력도 높여주고 나쁜 균과 싸워서 장을 건강하게 유지해주는 고마운 존재죠. 하지만 현대인의 식습관은 가공식품, 기름진 음식, 스트레스 등으로 이 유익균이 점점 줄어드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식품을 통해 외부에서 챙겨주는 것이 중요하답니다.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음식들을 알려드릴게요. 요구르트. 가장 대표적인 식품이죠. 설탕이 많이 들어가지 않은 플레인 요거트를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. 가능하다면 유산균이 살아있는 제품인지 확인해 보세요. 김치. 한국인의 자랑. 김치도 훌륭한 프로바이오틱 식품이에요. 발효 과정에서 유산균이 풍부하게 생기는데요. 너무 짜지 않게 적당히 드시는 게 중요해요. 된장, 청국장. 전통 발효 음식인 된장이나 청국장도 프로바이오틱스의 보고라고 할 수 있어요. 특히 청국장은 유익균이 살아있는 상태로 장까지 도달할 수 있어서 정말 건강에 좋아요. 낫토. 일본식 발효식품이지만 국내에서도 많이 드시죠. 낫토는 바실러스균이 살아있어서 장 건강은 물론 혈액순환에도 도움을 준답니다. 케피어. 혹시 들어보셨나요? 케피어는 요거트보다 더 다양한 유익균이 들어있는 발효유예요. 요즘은 국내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어서 추천드려요. 그럼 프로바이오틱스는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? 하루에 한두 가지 정도 꾸준히 드시는 게 중요하고요. 너무 열을 가하면 유익균이 죽을 수 있으니 익히지 않은 상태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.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식이섬유도 함께 챙기면 더 효과적이에요. 예를 들면 바나나, 양파, 마늘, 귀리 등이 있답니다. 여러분, 장이 건강하면 소화도 잘 되고 피부, 면역력, 기분까지 좋아질 수 있다는 거 아시죠? 매일 식사 속에서 조금씩 좋은 습관을 쌓아가는 것, 그게 가장 큰 건강 비결이에요. 오늘 알려드린 프로바이오틱 식품 한 가지씩 실천해 보시면 어떨까요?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건강 챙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